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정확하게 백의 급소를 노려 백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야 하는 그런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그냥 이쪽으로 평범하게 찌르는 거는 그냥 막아가지고, 자, 궁도가 굉장히 백이 넓어졌죠. 뭐 이런 식으로 젖혀도 이렇게 받아가지고 한 집을 못 내게 여기 들어가야 하는데 그냥 이렇게만 둬도 백 전체가 사는 모습입니다. 정답이 아니겠고요. 자, 이쪽으로 치중하는 거는 역시나 백 입장에서는 네, 일부만 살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이쪽으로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여기 사는 모습이죠. 자, 흑 입장에서는 백 전체를 잡는 게 네, 목표이기 때문에 자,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전체를 잡고자 깊숙하게 치중을 하는 그런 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백이 이쪽을 둬가지고 자, 사실 이쪽이 백 급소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와도 네, 이쪽을 막아서 자, 흑 입장에서는 다 잡으려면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백이 요 한 점을 제압을 해서 네, 이런 식으로 한 집이 나버립니다. 전체가 또 사는 모습이죠. 자, 어떻게 하면 백 전체를 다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설명을 하는 도중에 살짝 힌트를 드리긴 했는데, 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급소를 노리는 모습이죠. 자, 백이 이쪽을 이으면 가만히 늘어서 찝어서 자, 넘어가서 그 전체를 다 잡을 수가 있죠. 백이 여기를 잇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두는 수를 생각을 해볼 수가 없어요. 끊음과 동시에 단수가 되고 뒤쪽이 잡히기 때문에 사실 잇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두는 거는 사실 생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쪽을 이어도 끊어서 두 점이 제압이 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쪽을 이어줘야 하는데요. 늘어서 자, 무조건 이쪽을 또 잇게 만들고 자, 찝어서 자, 이렇게 흑이 네, 건너감과 동시에 백이 눈이 다 사라지는 모습이죠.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